하나님께 예배드리는 당신은 복 있는 사람입니다. 말씀의 은혜와 기도의 응답이 있는 행복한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 계시고 변하여 새 사람 되고 내가 늘 바라던 참 빛을 찾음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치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 계신 후 망령된 행실을 끊고 머리털보다 더 많던 내 죄가 눈보다 더 휘어졌네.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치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내 맘에 소망을 든든히 가짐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의심의 구름이 사라져버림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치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사방에 음침한 골짜기 가다가 밝은 빛 홀연히 비쳐 저 멀리 하늘문 환하게 보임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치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내가 저 천성에 올라가 살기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천성에 올라가 주님을 뵈리니 그 기쁨 비길 데 없네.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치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성경 말씀은 시편 90편 10절에서 13절입니다.
우리의 연수가 70이요 강건하면 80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누가 주의 노여움의 능력을 알며 누가 주의 진노의 두려움을 알리이까? 우리에게 우리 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지혜로운 마음을 얻게 하소서. 여호와여, 돌아오소서. 언제까지니이까? 주의 종들을 불쌍히 여기소서.
신속히 지나가는 인생. 우리의 시간은 빠르게 지나갑니다. 나이가 들수록 영과 육의 건강이 쇠약해지므로 세월이 더욱 빨리 지나가는 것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더 나아가 매일 시간에 쫓겨 살아가기에 고단하고 슬픔뿐인 인생으로 여겨질 때가 많습니다. 언제나 죽을 것이라는 것을 알면서도 나는 아니야, 지금은 아니야 라며 지금 살아가는 것을 당연히 여깁니다. 죽음이 지금의 나와는 무관한 일이라 여기며 지금 누리고 있는 삶을 풍족히 하고자 아등바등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갑작스러운 죽음에 슬퍼하며 허망해하는 것도 이 때문이 아닐까요? 하지만 우리 인간은 언젠가 이 땅에서의 생을 마감할 존재들입니다. 생을 마감하는 순간은 그 누구도 알 수 없습니다. 당장 오늘 생을 마감한다면 어떻겠습니까? 우리는 어떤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나의 죽음을 겸허히 받아들이며 하나님 앞에 설 용기가 있으신가요? 철학자 하이데거는 인간은 죽음을 향한 존재라고 말했습니다. 내가 사라진 나의 존재는 말하자면 무아이고 거기서 참나의 가능성이 열린다고 말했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은 이와 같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다면 우리의 자아는 이미 죽고 예수 그리스도로 사는 것입니다. 그런즉 우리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우리를 구원하신 주님을 위하여 사는 것임을 다시 한번 기억합시다. 주님 안에서 주님과 함께 주님을 통하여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의 묵상입니다. 나는 나의 삶을 돌아보며 예수님을 맞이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까? 기도합시다. 사랑하는 하나님, 주님께서 주신 일상에 감사하며 신실하게 살아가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의 은혜를 따라 기도하시고 오늘의 성경을 읽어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풍성한 은혜를 누리시기 바랍니다.